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해삼하우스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말레이시아 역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3월 중순경부터 이동 통제가 시작돼가지고 원래 2주 동안이었는데 그게 지금 계속 연장이 돼서 현재는 4월 28일까지 이동 통제가 연장이 되어서 기본적으로 집 밖으로 생필품 외에는 외출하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기간이 4월 말까지 연장이 되어서 거의 대부분 시간을 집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있으면서 그동안 조금 정비하지 못했던 집안 좀 구석구석을 정비를 하느냐고 유튜버를 지금 많이 올리지 못하고 있었고요. 오늘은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10년 넘게 살면서 구입하지 않으셔야 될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해외로 이주를 오시게 되면은 한국보다 많이 씀씀이를 줄이게 됩니다. 일단 해외에 나오기 때문에 왠지 뭔가를 줄여야 될 것 같고 더 아껴야 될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그랬었고요. 그래서 모든 생필품 같은 경우도 가격 대비 퀄리티 아니면 좀 퀄리티 좋은 제품보다는 무조건 저렴한 것을 좀 많이 찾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수건 같은 경우가 제가 크게 낭패를 보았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무작정 저렴하다고 해서 가격 위주로 해서 구매한 수건 때문에 낭패를 좀 많이 보았습니다. 이 저렴한 수건 같은 경우는 수건 털도 굉장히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고요. 수건의 그 흡수력도 일반 한국의 일반 보통 수건에 비해서 굉장히 떨어집니다. 즉 한국은 그래도 어느 정도 품질이 평균 이상 수준이 돼 있기 때문에 수건에 대해서 그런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이 저렴해서 이곳에서 수건을 구입하는데요. 한국 일반적인 제품이 품질이 100이라고 하면은 이건 말레이시아에서 저렴하게 사시는 수건은 10, 20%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탁기도 털이 계속 빠져가지고 굉장히 지저분해지고요. 또 몸을 닦을 때도 수건에 그 털이 계속 빠지고 또 흡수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물기도 잘 안 닦이는 거죠. 그러한 쓸 수 없을 정도의 퀄리티의 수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건은 저렴한 제품을 절대 사지 마시고요. 결국 그렇게 되면 다 버리게 되니까요. 어느 정도 일정 비용을 지불하시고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제품으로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케아 서랍장 같은 경우는 요즘은 조금 바뀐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이동 통제 기간 중에 집에 있는 이케아 서랍장을 몇 개 고쳤는데요. 이게 별도의 나무를 주문을 해가지고 수리를 했습니다. 이케아 서랍장 같은 경우는 물론 품질이 굉장히 뛰어난 건 아니지만은 하지만 정상적으로 사용하면은 그렇게 품질이 나쁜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단 문제가 되는 것이 그 서랍장 이 안에 밑에 그 받침대인데요. 이게 얇은 합판으로만 되어 있고 받침목이 전혀 없기 때문에 밑으로 휘어지게 되고요. 이거는 한국 일반 제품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 이케아 서랍장 밑에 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고 또 별도로 이렇게 지지목으로 받쳐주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밑으로 또 빠지게 됩니다. 합판 자체가 밑으로 빠져가지고 서랍장을 열고 닫기 어려울 정도의 상태까지 가는 게 한국의 일반 서랍장에 비해서 한국 일반 서랍장의 강도가 100이라고 그러면 밑에 판이요. 이케아 이 서랍장 같은 경우는 20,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쓰면은 다른 것은 괜찮은데 이 밑에 판이 빠져버린다든지 심하게 휜다든지 하는 일이 굉장히 빈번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이케아 서랍장을 꽤 오래 썼는데도 다른 부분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 서랍장 밑판이 약간의 물건을 많이 넣으면은 금방 빠져버리기 때문에 서랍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수리를 하였는데요. 간단하게 나무를 사가지고 밑에라든지 옆을 보강해 주면은 전혀 쓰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한번 유튜브로 올릴까 생각을 하다가 한국 다른 유튜브를 보니까 이케아 조립하는 유튜브를 보니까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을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철로 보강을 하는 별도의 그런 자재를 이제는 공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실 얼마 비용은 하지 않지만은 저것을 해놓으면은 정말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전에는 저게 없었기 때문에 합판이 밑으로 어느 정도 무게라든지 시간이 지나면은 빠지게 돼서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은 말레이시아 이케아도 이런 점이 개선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 부분은 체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케아 서랍장을 사실 때 이러한 보조 철물 같은 것을 주지 않는다면은 이케아 서랍장을 사는 것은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 지지하는 것이 없으면은 보통 6개월이나 1년만 쓰시더라도 서랍장의 밑판이 빠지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케아 사시는 분들이 너무 내구성이 안 좋고 너무 엉망이다라고 특히 서랍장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서랍장 자체의 내구성은 보통 정도는 하지만은 이 밑판이 설계가 잘못됐기 때문에 결국 사용을 못하니까 그러한 이제 불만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하고 말레이시아에서 마막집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식당인데 오픈형 식당을 얘기합니다. 오픈형으로 여러 가지 음식을 파는 식당을 얘기하는데요. 이런 곳 식당의 특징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여러 가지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서민 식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막집을 종종 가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곳은 일반적인 마막집은 대부분 괜찮습니다. 하지만 좀 구석진 곳에 회전이 많이 안 되는 특히 인도 마막집 같은 경우는 음식이 좀 신선하지 않고 특히 설거지 같은 것이 굉장히 불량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레이시아 뉴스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쿠알라룸푸르 쪽에 굉장히 큰, 이건 또 이런 작은 데도 아니고 굉장히 유명한 마막집인데 설거지를 너무 비위생적으로 더러운 곳에서 막 쥐들이 나오는 곳에서 하는 그게 적발이 돼가지고 약간 이슈가 된 적이 있는데요. 그런 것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구석진 곳에 좀 회전이 안 되는 마막집 같은 경우는 음식 상태도 좀 안 좋은 경우가 좀 자주 있는 편이고 설거지 상태도 좀 불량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이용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우편을 보내실 때 보통 메일박스나 이것 우체국 포스라주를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박스라든지 그 뽁뽕이라고 그러죠. 버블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충격 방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만약에 준비가 안 되셔가지고 이거 현지 우체국이라든지 물건 보내는 곳에서 만약 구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비싼 가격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미리 다 패킹까지 완벽하게 하셔서 가시는 게 좋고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일반적으로 인터넷 쇼핑몰, 라자다 같은 곳과 비교했을 때 이런 뽁뽁이라든지 박스 가격이 약 5배에서 10배 정도 비싸게 받으니까요. 그거는 어쩌다 한두 개 보내시는 분은 괜찮겠지만은 대량으로 많이 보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미리 구매를 하셔가지고 완벽하게 준비를 하셔서 붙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휴지인데요. 특히 화장실에서 쓰는 롤 휴지를 많이 사용을 하죠. 이것 같은 경우도 저도 그렇고 초반에 일반 마트에서 가격을 비교해서 저렴한 것을 많이 사는데요. 이게 가격이 저렴하고 그만큼 퀄리티도 어느 정도 되면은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도 가격이 무조건 최저가인 것을 샀다가 낭패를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가격이 저렴하면서 품질도 어느 정도 그만큼만 떨어지면 괜찮은데 가격은 30-40% 저렴하면서 휴지가 이렇게 감겨 있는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밀도라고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상가인 휴지는 같은 크기인데 만약에 100이 감겨 있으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휴지는 휴지 자체 품질도 떨어지고 감겨 있는 그 밀도가 일반 휴지가 100이면은 그거는 한 60, 50, 70 정도밖에 감겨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20%, 30% 싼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것뿐만 아니라 더 저렴해야 되는 거죠. 팽팽하게 감겨 있지가 않고 느슨하게 감겨 있어서 언뜻 보면은 부피가 같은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조금만 쓰면 휴지가 없어지는 그런 품질이 안 좋은 제품 휴지들이 많습니다. 휴지를 구매하실 때 가격이 무조건 저렴한 것만 찾지 마시고요. 한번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시면은 그런 아주 저렴한 제품들은 그냥 훅훅 들어갑니다. 그런 걸 꼭 체크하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이런 저렴한 신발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메이커가 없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메이커가 있는데도 굉장히 저렴한 것이 많죠. 한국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찰스앤키스 같은 슈즈집이라든지 그 외에 여러 조금 name이 있는데 굉장히 저렴한 신발집들이 신발을 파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물론 기념으로 어느 정도 사가시는 거는 괜찮지만은 이게 가격이 저렴한 만큼 대부분 퀄리티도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 많습니다. 이러한 신발들은 대부분 조금만 신으면은 끈이 떨어지고 또 밑창이 떨어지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 가격 대비 결코 저렴한 것이 아닌 경우가 많고 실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인터넷 쇼핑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물건을 사면서 느끼는 것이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속담이 또 맞는 게 싼 게 꼭 비지떡은 아니더라도 싸면서 좋은 건 없습니다. 싸면서 가격 대비 그럭저럭 쓸만한 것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절대 싸고 좋은 거는 없습니다. 싸고 그럭저럭 쓸만한 것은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또 품질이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좀 돈을 지불해야지 그만한 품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도 물건을 사면서 이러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말레이시아에 오셨을 때 특히 초반에 오시는 분들이 이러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싸면서 좋은 건 없으니까 어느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적당한 제품을 사시던지 싸더라도 또 그럭저럭 쓸만한 것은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좀 잘 찾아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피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생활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